자, 무과금계정 크리스탈 백십일만 개 뽑기 뿐만 아니라 커터 이천팔십 개, 그리고 숙매 커터 이백육십 개 뽑기 진행합니다. 자, 여기서 오늘도 이벤트로 이디야 쿠폰 다섯 명 제가 드릴 건데, 이 이벤트는 오월 이십사일 실시간 방송 기준이고 비스트 종류별로 몇 개 나온지 맞추는 거고, 양식을 안 지키면 탈락입니다. 자, 바로 고급부터 갑시다. 출발! 과연 버닝이 마이, 많이 나올까? 미스틱이 먼저 나올까? 참고로 이 정도 개수에 뽑기면 제가 예측하건대 그래도 한 다 합해서 열 개는 나오지 않을까 어, 예측합니다. 열 개. 이상하게 저 버닝하고 불정하고 친해요. 특히 버닝. 제가
탐관오리 때문에 힘든 쿠키 없어?
여러분들 참고로 저 버닝하고 버, 불속성 신기한 현상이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.
불의를 용서하지 않아.
이상하게 버닝이 잘 나와. 용과랑 짭버닝도 잘 뜬다고요? 용과 언급도 하지마. 용과 언급하면 걔 꼭 나온단 말이에요. 무조건 나와.
지루해.
와!
지루하단.
야, 이거 봐! 야, 씨! 나 미쳤다니까? 아니, 나는 진짜, 아니, 뭔 집 터가 버닝 자리인가, 이거. 여러분들 계정에 버닝 없는 사람들 저한테 맡기세요.
악이야말로 최고의 유희다.
아니, 나 진짜 버닝만 주구장창 나오네. 우찌 된 거냐, 이게? 아니, 진짜 신기해, 나도. 어? 부계정도 버닝 뽑았잖아요. 아, 버닝도 부계정이 여러분들 세 개 나왔어. 일주일 차인데 버닝 완품이 세 개 나왔다니까? 이성 될라 그래, 부계정. 여러분들. 참나, 이게 맞나 싶다, 진짜. 러너님 버닝이랑 친하냐고요? 아니, 친한 게 아니라 이게 참 따라다녀요, 저게.
백년사의 주인을 고하노라.
와! 야, 뭐야, 이거 비스트 대폭발이다! 야, 왜 이래? 야, 큰일 났다. 이분 비스트 대폭발이다. 와. 야, 쿼터에서 이래?
하얀 밀가루로 돌아갈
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수말 쿼터는 섀도우밀크에서 뽑게, 뽑을게요. 만약에 다 있으면은 쉐밀도 나왔다. 그래도 쉐밀로 갈게요. 쉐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.
두 마리 용과 돌아온 나는 더욱더 강해졌다.
야, 야, 이 계정 뭐야? 야, 각성도 벌써 나왔어.
카오 왕국의 국왕이 아니라고 의심할 자 그 누.
와, 쉐밀 조각. 이게 진짜 여러분들 모았다가 하면은 뭐 잘 나오는 그런 게 있나? 특히나 무과금이?
꿈이 흐르고 별빛이 춤을 춰요.
야, 레전드 좋아요.
당신이군요.
불정도 백 퍼센트 뽑는다에 한 표.
기사란 마음속에 자신만의 길이 있는 법.
진짜 커터가 많으니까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네.
거다.
제 경험상 백만 개는 <laughs> 한 시간 넘게 걸립니다. 커터랑 다. 갑자기 어디 갔어? 비스트야.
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. 따뜻한 마음을
마법도 안 오, 그냥 침투 그 자체인데?
오래, 오래 기다렸습니다.
오! 야! 야, 결국엔 다 뽑았어. 진짜 오래 걸렸다.
다들 거짓에 이끌리지.
아, 쉐밀은 아, 진짜 잘 뽑았어. 디자인도 그렇고 능력도 진짜 사기적으로 잘 뽑혔고. 어우, 잘 나오네. 자, 이제 크탈 들어갑니다. 이제 시작이야, 크탈. 와, 이거 어느 세월에. 아, 이터널 슈가 토핑 제 유튜브에.
더 멀리 보도록 해요.
아!
진주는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습니다.
썩은 굴. 야, 오이스터가 거의 무화과로 보여.
내가 바로 오이스터 가문의 가주입니다.
이거 큰일 났다.
불놀이 좀 해볼까?
오! 야, 여봐, 내가 말했죠? 나는 진짜 불속성이야. 다 뽑아드릴게요, 그냥. 불속성 전부 다 싹쓸이.
나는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!
하, 다 뽑는다, 다 뽑아. 버닝이 한 번 더 나올까? 얘 이거 <laughs> 결과 보니, 오! 야, 미스틱 하나 더! 이거 모르겠는데?
짐의 욕심은 그 누구도 부술 수 없다.
야, 각성.
힘을 움켜쥘 수 있는 자는
버닝 또 뽑기를 원해요. 제가 또 불속성은 잘 뽑기 때문에.
한 방울만 들어가도 정신 못 차릴걸?
아, 짜버닝
마왕! 그게
하나는 더. 야, 골드치즈 엄청 잘 나오네.
어?
야! 역시 불속성! 야, 불점 몇 개야? 두 번째. 난 역시 불속성이야. 아, 육십만 개?
야, 세 개째! 아니, 불정 왜 이렇게 잘 나와? 와, 진짜 이 불속성. 아, 이거 계속 나와요. 오, 각퓨.
신부님이 꿈꾸는 대로?
오케이.
<laughs> 신부님의 행복은 제 가장 큰 기쁨이에요.
<gasps> 야, 또 불속성! <laughs> 아니, 와, 진짜.
나는 어디에서 왔을까?
와, 난 진짜 왜 이렇게 잘 뽑는 거야, 불속성.
지킬 거야, 친구들.
아, 짜버닝. 아, 용과. 역시 빠지지 않지. 열심히. 야, 몇 번째야! 야, 불정 삼성 됐어. 하나도 없는데. 야, 이게 맞아? 와, 나 진짜 불속성이다.
이것 좀 보세요.
삼호초 없었네, 이분.
달빛이에요. 을 타고 흐르는 별의 노랫소리가 들려요.
야! 야, 이거 뭐야, 버그야? 이분이 축게인 것도 맞는데, 아니, 난 진짜 불속성 잘 뽑, 이상하게 잘 나온다니까, 이상해. 특히 버닝 불 뭐 이런 거. 무슨 버그 걸린 것 마냥. 와! 아니, 야! 이, 이, 이. 와, 미쳤다, 진짜. 각다까지. 와, 얘 진짜 얘 몇 성이냐, 이거? 아니, 홀리베리도 무슨 에픽 뽑기가 한 것 마냥 많이 나왔다? 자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이거 쉐밀 뽑기로 갑니다. 빠르게. 야, 이분은 에픽이 왜 이렇게 잘 나오지? 설마! 하나는 나오겠지 뭐. 왠지 이분은 운, 이분 운이면 하나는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. 충분해. 커터 네 개! 제발! 오! 우와! 아, 아! 각성이야! 아, 시뻘건색 이래야 되는데. 야, 이거 설마. 야, 이, 이, 이야, 결국엔. 간다!
아, 진짜 쉽지가 않다. 야, 진짜 마지막에 주려고 이랬던 거야? 야! 야, 이거 대반전이다! 잠깐만! 아! 두 방 남았다. 제발! 아. 아, 썩은 굴, 진짜! 나가, 나가, 제발 좀! 나가, 나가, 나가. 아, 제발 마지막은. 아. 근데, 진짜 레전드 찍었어. 자, 아무튼 이렇게 레전드 뽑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